네, 안녕하십니까. 보이스 보이스조 발표를 맡게 된 일팔학번 나요셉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의 콘텐츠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처음에는 주제 설명이고요. 그 다음에는 저희의 주제를 알기 위한 domain knowledge, 세 번째로는 파이프라인, 네 번째로는 저희의 backbone 모델들, 다섯 번째로는 저희가 custom한 지타겟 브이씨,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의 결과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주제 설명입니다. 어, 사람처럼 이해하고 말하는 에이아이 음성 서비스 전쟁을 마구 올렸다라는 기사에서 보셨다시피 어, 현재 에이아이 시장에서 음성 task에 대한 시장 규모는 점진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 대기업들도 인공지능 시장에서 음성 서비스를 많이 개발하고 있는데요. 저희는 이러한 시대적 흐름에 발 맞추어서 어, 음성 관련 task를 컨퍼런스에서 접목해서 진행을 해보자라는 어, 취지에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의 주제를, 어, 주제의 목적 두 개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로는 text to speech입니다. 해당 task는 간단하게 텍스트를 인풋으로 입력을 받아서 어, 아웃풋인 스피치로 변환을 시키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또한 이러한 text to speech에서 접목을 시킨 zero-shot learning은 한 번도 본 적 없는 데이터를 분류 가능하도록 학습하게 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저희의 주제를 한 가지 키워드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러한 zero-shot learning을 통한 음성합성 모델을 만들어 보자라는 것이 저희의 궁극적인 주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저희의 주제를 설명하기 앞서서 사전 지식들을 몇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zero-shot learning에 대한 것입니다. Zero-shot learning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train 데이터에 포착되지 않은 정보 데이터가 테스트 데이터에 있을 때 해당 데이터를 잘 분류하는 것이 zero-shot learning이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그림에서 train 데이터에서는 없지만 테스트 데이터에서는 판다라는 이미지가 있는데, zero-shot learning을 통해 학습된 모델과 같은 경우에는 테스트 데이터에만 존재하는 판다라는 것을 잘 labeling해서 분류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zero-shot learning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잠시만요. 네, 이후에는 voice conversion, 즉 음성 변환에 대한 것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voice conversion은 크게 세 가지 파이프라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는 speech feature analysis 단계입니다. 어, 지금 보이시는 그림에서 왼쪽에 있는 남자가 hello라고 말을 하는 것이 보이시죠? 어, 화, 이 화자의 특징 context를 추출하는 것이 speech feature analysis라는 과정으로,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두 번째로는 speech feature mapping이라는 과정이 있는데요. 어, 소스 화자인 남자 화자의 특징 feature와 어, 타겟 화자인 중앙에 보이시는 여자 화자의 목소리적 특성을 결합하여서 어, feature로 반환시키는 것이 speech feature mapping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세 번째 단계에서는 speech synthesis, 즉 음성 합성을 이루어지, 음성 합성이 이루어집니다. 해당 단계에서는 소스 스피커가, 즉 남자가 얘기한 hello라는 단어의 wave와 어, 타겟 스피커의 목소리적 특징이 결합하여서 결과적으로 여성의 목소리로 음성 합성이 된 hello라는 음성 웨이브가 출력값으로 나오게 됩니다. 해당 과정이 voice conversion에 매우 간략하게 표현한 어, 세 가지 파이프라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GAN 계열 voice conversion과 autoencoder 계열 voice conversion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GAN 계열 voice conversion의 대표적인 모델인 StarGAN voice conversion의 아키텍처를 가져왔는데요. GAN 계열 voice conversion과 같은 경우에는 스피커 어, 음성 합성의 성능은 굉장히 우월하다는 장점이 있으나 zero-shot 문제를 해결하지는 못한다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어, 우측에 보이는 autoencoder 계열 voice conversion 모델의 아키텍처를 보시면 어, autoencoder는 기본적으로 embedding 벡터를 활용하기 때문에 zero-shot 문제를 해결할 가능성은 있지만 어, bottleneck 차원수에 영향을 많이 받게 됩니다. 따라서 embedding 벡터의 차원수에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학습의 수렴 속도나 학습 난이도 자체가 매우 높게 어, 측정이 되어서 학습이 매우 불안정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저희의 모델의 인풋 데이터인 mel spectrogram과 엠에프씨씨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mel spectrogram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어, 저희의 음성 데이터를 컴퓨터가 인식할 수 있도록 feature로 변환해 주는 것을 mel spectrogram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지- 주파수 영역에서 표현된 waveform 형태를 퓨리에 변환을 통해서 어, 다양한 주파수의 주기함수로 분해를 시킨 다음 mel scale로 변환을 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mel spectrogram의 후처리를 한 것이 엠에프씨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mel spectrogram에서 cepstral 분석을 통해서 추출된 값이 엠에프씨씨인데요. 어, 이러한 엠에프씨씨는 어, 스펙트로그램에서 소리의 고유한 특징을 좀 더 잘 추출하는 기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러한 domain knowledge를 포함하여서 저희의 세 번째 주제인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간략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궁극적으로 관측되지 않은 타겟 스피커의 목소리를 궁극적으로 음성 합성을 진행하는 것이 저희의 어, 컨퍼런스 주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첫 번째로 좌측 상단에 보이시는 speaker feature analysis 단계에서는 어, 텍스트를 인풋으로 받아서 기본 스피치를 생성하기 위해서 text to speech의 대표적인 모델인 FastSpeech 이 점 영이라는 모델을 활용을 하였습니다. 이후에는 타겟 화자의 소리적 특, 목소리적 특성을 반환하기 위해서 어, speaker feature mapping 과정에서 speaker encoder라는 모델을 활용을 해왔는데요. 해당 모델과 같은 경우에는 어, 타겟 스피커의 mel spectrogram을 인풋으로 받아서 해당 스피커의 목소리적 특성을 embedding 벡터로 반환을, 하나, 반환을 하여 attribute 벡터를 아웃, 최종 아웃풋으로 어, 내뿜게 됩니다.
음성 합성과 같은 경우에는 어, speaker feature analysis에서 나온 mel spectrogram과 speaker feature mapping 과정에서 나온 attribute vector를 결합을 하여서 최종적으로는 target speaker의 목소리적 특징이 포함된 어, 텍스트를 읽어주는 음성 합성 단계가 마지막에 진행이 되게 됩니다. 어, 저희의 큰 파이프라인은 다음과 같고요. 저희가 앞선 파이프라인에서 보여드린 backbone 모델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텍스트를 스피치로 바꾸기 위해서 사용한 FastSpeech 이 점 영이라는 모델입니다. 해당 모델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어, 저희가 텍스트만을 인풋으로 받았을 때 해당 텍스트를 읽는 duration이나 어떤 피치의 억양, 뭐 물음표의 뭐 높이, 음운적 높이라는 정보를 저희가 판단을 학습을 해야 됩니다. 따라서 FastSpeech 이 점 영과 같은 경우에는 텍스트를 인풋으로 받아서 최종적으로 이러한 음운학적 특성을 반영한 waveform을 mel spectrogram으로 생성을 하게 됩니다. 어, 해당 과정에서는 엠에프에이라는 모듈을 따로 불러와서 트레이닝을 시키는데요. 해당 train을 시킨 후 결과값으로 웨이브 파일이나 mel spectrogram을 아웃풋으로 도출하게 됩니다. 네, 이후 과정에서는 이제 speaker encoder 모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모델은 앞선 파이프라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target speaker의 정보를 embedding vector 형태로 반환하기 위해서, 어, 반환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해당 모델과 같은 경우에는 loss가 중요하기 때문에 아키텍처는 약간 제쳐두고 loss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loss는 두, 번, 두 가지로 지이투이 loss와 티이투이 loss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티이투이 loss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동일한 화자에 대한 여러 가지 발화 데이터 정보를 인풋으로 우선 받습니다. 인풋으로 받은 후, 어, 각 발화 데이터에 대해서 코사인 유사도를 구하게 됩니다. 해당 유사도를 통해서 각각의 발화 데이터가 동일한 화자의 데이터라면 같은 군집으로 할당될 수 있도록 학습이 진행이 되게 됩니다. 이러한 loss를 좀 더 보편적으로 일반화한 것이 지이투이 loss라고 할 수 있는데요. 티이투이 loss와 같은 경우에는 단일 화자에 대한 여러 가지 발화 데이터 정보를 입력받을 수 있지만 지이투이 loss는 한 번에 많은 수의 발화와 한 번에 많은 수의 화자에 대한 정보를 동시에 학습할 수 있게, 아, 학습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loss입니다. 따라서 보편적인 loss인 지이투이 loss를 speaker encoder에서는 활용을 하게 됩니다. 궁극적으로 이러한 loss를 통해서 계산, 계산된 embedding vector는 화자의 고유한, 어, 화자의 여러 가지 발화 데이터의 정보를 학습을 한 후 화자에 대한 고유한 목소리적 특성을 포함하는 embedding vector를 출력하게 됩니다. 어, speaker encoder의 학습 방법으로는 softmax를 기반한 학습 방법과 contrast를 기반한 학습 방법이 있는데요. 어, softmax를 기반한 학습 방법은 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확률적인 학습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contrast를 기반한 학습 방법으로는 해당 발화 데이터가 같은 군집에는 좀 더 가깝게, 먼 군집과는 좀 더 멀게 학습을 하게 하는 대조 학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따라서 최종적인 지이투이 loss는 어, softmax 기반 방법이 아닌 contrast 기반 방법을 활용하여서 아래의 식과 같은 formula를 띠는 loss를 통해서 모델 학습이 진행되게 됩니다. 어, 이후에서는 음성 합성 과정에서 쓰이는 StarGAN 브이씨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전에 GAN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GAN은 두 가지 모듈로 이루어진 딥러닝 계열의 대표적인 생성 모델입니다. GAN에서는 generator와 discriminator 두 가지 모듈이 존재하는데요. 어, 인풋으로 어떠한 데이터가 들어오면 generator는 해당 데이터에 알맞는 생성, 가짜 데이터를 생성을 하게 됩니다. 어, discriminator는 어떤 데이터를 인풋으로 받았을 때 해당 데이터가 generator를 통과한 가짜 데이터인지 아니면 실제 원본, 데이, 원본 데이터인지를 판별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두 가지 모듈이 한 가지 신경망에서 상호 보완적인 학습을 통해서 generator는 결과적으로 진짜 같은 가짜를 생성을 하게 되고요. discriminator는 좀 더 진짜와 가짜를 잘 판별할 수 있는 모듈이 됩니다. 어, 이러한 과정에서 생성, 저희는 GAN에서 생성, 생성 파트를 담당하는 generator 모듈을 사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가 궁극적으로 지향을 하는 것은 타겟 스피커에 대한 특정 스타일로 음성을 반환하는 것인데요. 어, 기존 vanilla GAN을 사용했을 때 어, 특정 스타일의 데이터를 생성할 때의 문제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 문제로는 특정 도메인마다 하나의 이미지만 제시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인데요. 기존의 generator는, 아, 기존의 GAN 계열 모델에서는 원본 이미지의 특성을 유지하는 모듈 자체가 없기 때문에 해당 모듈에서 그냥 간단하게 어, 한 가지 특성, 한 가지 어, 트리, 어, 도메인 특성에 대한 정보만 세게 학습을 하게 되면 지금 밑에 보이시는 그림과 같이 세 가지 얼룩말의 이미지에 대해서도 어, 아, 세 가지 기본 말의 이미지에 대해서도 한 가지 얼룩말의 이미지가 생성이 되게 됩니다. 왜냐하면 기존 vanilla GAN과 같은 경우에는 원본 이미지와 contex, 원본 이미지의 context를 유지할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어, 두 번째 문제점이라 하면 한 개의 신경망으로는 한 개의 도메인만 변환이 가능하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네, 이러한 GAN에서 두, 저렇게 두 가지 문제점을 보완한 모델이 StarGAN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StarGAN 아키텍처는 아래와 같습니다. 어, StarGAN에서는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 첫 번째 특징으로는 원본 이미지의 content를 보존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앞서 제가 vanilla GAN에서 말씀을 드렸던 첫 번째 문제와 연결되는, 문-, 연결되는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기존의 GAN 같은 경우에는 원본 이미지에 대한 정보를 어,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한 가지 이미지로, 한 가지 특성을 가진 한 종류의 이미지로 이미지가 만들어질 수 있게 됩니다. 어, 따라서 StarGAN 브이씨, StarGAN 같은 경우에는 원본 이미지의 content를 유지하는 어, 이 지금 보이시는 좌측 하단에 보이시는 그림처럼 원본 이미지를 reconstruct 할 수 있는 loss를 추가를 하게 됩니다. 따라서 해당 loss 값을 통해서 원본 이미지의 content를 보존함으로써 원본 이미지의 도메인적 특성을 정상적으로 넣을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 특징으로는 한 개의 신경망으로 다중 도메인 변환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기존 vanilla 갠과 다르게 StarGAN과 같은 경우에는 인풋으로 원본 데이터만을 받는 것이 아니라 도메인적 특성을 반영한 attribute 벡터를 one-hot 벡터의 형태로 받게 됩니다. 어, 이러한 과정에서 one-hot 벡터의 길이만큼의 도메인 특성을 합류할, 합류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StarGAN과 같은 경우에는 한 개의 신경망으로 어, one-hot 벡터의 길이만큼의 다중 도메인 변환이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네, 저희의 backbone 모델이 된 세 가지 모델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후에 저희가 제시하는 StarGAN 브이씨 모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제안한 StarGAN 브이씨와 같은 경우에는 크게 세 가지, <coughs> 네, 세 가지 contribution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한국어 dataset을 활용한 zero-shot voice conversion 모델을 구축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기존 attribute 벡터인 StarGAN에서의 one-hot 벡터를 어, 저희가 사전에 학습시킨 speaker encoder의 embedding 벡터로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StarGAN 브이씨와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엠씨이피를 인풋으로 받았으나 저희는 이 인풋 데이터의 형태를 mel spectrogram으로 받을 수 있도록 변환하였습니다. 네, 세 가지 contribution에 대해서 하나씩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국어 dataset을 활용한 zero-shot voice conversion 모델 구축에 대한 부분입니다. 어, 저희는 텍스트를 스피치로 바꾸는 FastSpeech 이 점 영 모델에 대해서 케이에스에스 dataset을 활용을 하였습니다. 해당 dataset의 크기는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저희는 기존에 사전 학습된 FastSpeech 모델을 케이에스에스 데이터로 fine-tuning을 진행함으로써 정상적으로 한국어가 잘 출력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해당 결과는 어, 차후의 슬라이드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두 번째로는 특정 화자에 대한 고유한 특징, 목소리적 특징을 embedding 벡터로 활용하기 위해서 에이아이 허브의 화자 인식용 음성 dataset을 활용하였습니다. 해당 dataset은 삼천 명의 화자에 각각 삼백오십 개의 음원 텍스트, 음원과 텍스트가 있습니다. 어, 성별, 연령, 지역에 따라 다양한, 다양한 어, 화자 데이터가 있고요. 저희는 이러한 dataset을 활용하여서 어, 삼천 명의 화자에 대한 어, 정보를 speaker encoder를 통해서 학습을 진행을 함으로써 어, 화자, 타겟 화자의 고유한 목소리적 특성을 학습할 수 있도록 speaker encoder를 설계하였습니다. 네, 두 번째 특징으로는 기존 attribute 벡터를 speaker encoder의 embedding 벡터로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저희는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기존의 zero-shot, zero-shot 문제를 극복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을 하였는데요. 기존의 StarGAN과 같은 경우에는 one-hot 벡터를 attribute 벡터로 사용하기 때문에 타겟 어, train dataset에서 발생하지 않은 특성에 대해서는 one-hot 벡터가 이미 one-hot 벡터가 어, 특성을 반영할 수 없게 됩니다. 따라서 관측되지 않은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그 데이터의 적절한 목소리적 특성을 반환할 수 없게 됩니다.
하지만 저희는 기존의 speaker encoder를 통해 어, 이미 embedding speaker encoder를 통해서 화자의 고유한 목소리를 embedding 벡터로 출력을 하였기 때문에 이러한 embedding 벡터를 attribute 벡터로 사용함으로써 어, zero-shot 문제를 극복할 수 있다, 이, 극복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네, 세 번째 특징으로는 기존의 StarGAN 브이씨에서 사용한 input 데이터인 엠씨이피를 mel spectrogram으로 변환을 하였습니다. 엠씨이피와 같은 경우에는 앞서 domain knowledge에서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소리의 고유한 특징을 추출하는 것이긴 하나 mel spectrogram에서 차후 후처리를 통하, 후처리를 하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정보 손실이 mel spectrogram보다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mel spectrogram을 온전히 사용함으로써 정보 손실이 상대적으로 적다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어, mel spectrogram을 사용한 이유는 화자의 목소리적 특징은 저희가 attribute 벡터인 speaker encoder에서 학습된 embedding 벡터를 사용했기 때문에 mel spectrogram을 사용을 하여도 문제가 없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네, 앞서 설명에 맞춰서 저희의 결과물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저희의 실험 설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Fast Speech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D N A conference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텍스트를 넣었을 때 mel spectrogram의 형태가 자, 이쁘게 잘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레벨이나 에프 제로 레벨과 같은 경우에도 잘 나타나 있는 걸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어, 저희가 어, 슬라이드가 끝난 후 Streamlit이라는 웹페이지에서 만들어 그 웨이브 파일을 넣어놨는데 웨이브 파일은 좀 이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후에는 speaker encoder의 학습 결과입니다. Speaker encoder 단에서는 각각의 타겟 화자마다 embedding 벡터가 출력되게 되는데 저는 이 embedding 벡터를 projection 시킨 후에 어, 이 차원 평면에 나타냈을 때 흥미로운 특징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그림처럼 남성 화자와 여성 화자의 embedding 벡터 값들을 정사영시켰을 때 어, 군집들이 잘 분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따라서 저희는 이러한 결과를 통해서 어, speaker encoder를 통해서 만들어진 embedding 벡터가 어, 화자의 고유한 특징들을 잘 학습하고 있구나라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네, 저희는 StarGAN을 통해서 어, 결과적으로 mel spectrogram과 앞선 embedding 벡터를 결합하여서 네, 타겟 스피커의 목소리에 맞는 음성 합성을 진행하였습니다. 네, StarGAN 브이씨의 학습 결과를 보시면 어, 생각보다 loss가 이쁘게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Loss가 발산하지 않고 점차 학습이 진행될수록 수렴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다음은 스피치, 아, StarGAN에서 음성을 합성을 했을 때 결과값으로 출력되는 웨이브 파일의 폼과 mel spectrogram의 폼인데 어, 삼천 스텝까지 지금 학습이 진행이 되었는데 삼천 스텝과, 삼천 스텝까지 학습이 진행되었을 때 mel과 waveform이 비교적 이쁜 형태를 띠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저희는 컨퍼런스가 끝난 후에도 계속 계속 스텝을 돌려가면서 학습을 진행해서 해서 저희의 문제점을 보완할 생각입니다. 네, 이상으로 저희의 컨퍼런스 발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voice conversion에 zero-shot learning을 적용하기 위해서 speaker encoder에 embedding vector 도입한 점이 정말 너무 인상 깊은 발표였습니다. 역시 학회장님과 저희 나요셉 운영진님께서 속한 조여서 그런지 좀 quality가 높은 <laughs> 발표가 아니었나 싶습니다.